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47장 1절부터 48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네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끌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나무같이 될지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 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오늘 본문은 블레셋과 모압을 바벨론이라는 도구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블레셋이 심판을 당하는 이유는 불분명합니다. 본문에는 블레셋이 어떤 이유로 심판을 당하게 되는지에 관심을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문 속에는 그 어떤 도덕주의적 교훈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블레셋이 왜 망하게 되는지 상황적인 근거를 찾아볼 수는 있습니다. 4절을 보면 블레셋과 두로와 시돈이 동맹관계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두로와 시돈은 예레미야 27장에서 바벨론에게 대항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인 민족들 중 하나였기 때문에 블레셋 역시 바벨론에게 대항했고 그에 따르는 결과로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과 느부갓네살 왕에게 대항하는 것은 야훼의 계획에 대항하는 것과 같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바벨론에게 대항하려 했던 블레셋이 망하게 되는 것을 당연한 결과라고 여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보다는 블레셋을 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바벨론은 그의 도구라는 사실을 알려줄 뿐입니다. 다음으로 본문은 모압의 멸망을 예언합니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모압이 멸망의 실판을 받는 이유는 블레셋에 비하면 비교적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업적과 보물을 의지했고 그모스라는 자신들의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지사지의 마음을 조금만 가져보면 블레셋과 모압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황당하고 억울할 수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야훼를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이었는데 야훼에 의해 심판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모르는데 어떻게 섬기나요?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따르겠습니까? 우리는 그 심판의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많은 주석가들은 바벨론에 의한 열국들의 멸망 사건을 다루면서 특별한 이유를 설명하기보다는 여호와께서 세계의 질서를 새롭게 만드시기 위해 바벨론을 통해 강대국의 판을 뒤집고 계신다고만 해석합니다. 예레미야의 예언과 역사적 사실들은 야훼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의 하나님, 당연히 강대국들의 운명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은 각 나라들의 승리와 패배, 멸망과 부흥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사실을 보여줄 때마다 그들이 왜 그런 심판을 당해야 하는지, 때로는 그들이 왜 그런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기보다는 그 모든 일의 배후에는 온 세상의 주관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입니다. 블레셋이 왜 멸망했을까요? 에돔은 왜 멸망했을까요? 우리는 그들의 도덕성과 우상숭배, 하나님의 백성 유다와의 관계를 통해 여러 가지 이유를 유추할 수는 있겠지만 본문은 우리의 생각보다 그 이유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역사적 사건의 판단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판의 유무와 승리의 유무를 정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아담의 후손으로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할 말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어려움, 어떤 민족, 어떤 나라의 어려움을 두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말을 아껴야 합니다. 그들이 왜 그런 일을 당했는지에 대해서 말을 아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일의 원인에 대하여 쉽게 단정짓고 도덕주의적인 교훈을 찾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가 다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대하여 항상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만약 바벨론이라면 그럴 수 있었을까요? 혹 우리가 블레셋이나 에돔이었다면 어땠을까요? 그래도 우리는 아멘이라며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종종 나 자신이 블레셋 같은 사람, 에돔 같은 사람이라고 느껴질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유다 민족과 같은 사람이라고 느껴질 때도 많을 것입니다. 지금 처한 현실이, 상황이 억울하고 답답하고 황당할 수도 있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자신들이 아무리 죄를 지었어도 그렇지 아무렴 바벨론 같은 민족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을 당하는 것이 가당키다 하냐며 항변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들 수 있겠지요. 네, 하나님, 제가 죄인이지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망가지는 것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치더라도 하나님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잘 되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혹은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견디기 힘들 때 이럴 수도 있겠죠. 하나님은 왜 나에게만 이렇게 유독 가혹하게 구십니까? 하고 억울함을 성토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마 누구라도 이와 비슷한 심정을 경험해보지 않으셨을까 생각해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해도 과연 나는 억울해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 앞에서 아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억울해서 밤잠을 설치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순순히 아멘이라고 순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만이 억울함과 괴로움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아멘이라 대답하며 100% 완벽하게 순종했습니다. 오직 단 한 사람, 나사렛 예수만이 그 일에 순종했습니다. 블레셋이 그분보다 억울했을까요? 에돔이 그분보다 황당했을까요? 유다 민족이 그분보다 억울하고 분한 심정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순종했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시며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우리를 겸손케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오늘도 쉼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비틀어져 올라가는 우리의 교만을 꺾어 주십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할 때 우리의 교만을 꺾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교만을 세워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다는 말로 포장하면서 자기의 유익과 영광을 구하고 있진 않습니까? 나의 교만이 올라가는 방향으로 구하고 있진 않습니까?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자기 영광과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계획을 꺾어버리는 기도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날이 새도록 자기 고집과 계획이 꺾어지도록 간구하셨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것을 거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순종하는 것은 결코 쉽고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믿음과 담대함이라는 말은 만능 치트키가 아닙니다. 진심을 다한다고 무엇이든 되는 것이 또한 아닙니다. 예수님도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오늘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 나가기 원한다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